괜찮아, 영민아. 다음 쿼터에 준비, 다시 준비해.
<laughs> 빨리 준비하래.
아니, 손에, 공 손에 익지도 않았다, 야.
응.
상황 나오네.
아, 저거 일단 안 줘도 되는 거 아니야?
못 봤어.
아, 안 줬구나.
제가 왼쪽, 오른쪽 막는 게 아니라, 어, 볼, 볼, 올 자리를 하면은 돌파를 못해.
아래 뒤에 쪽 엔드를 막아야 돼. 그 얘기를 우리가 계속 하거든? 근데 안 지켜져.
근데 왜, 왜 못해? 공을 난 잘 막은 것 같은데.
안 지켜져. 잘 안 돼서. 그 다음이 뭐라서.
어?
그럼 다음부터 뛰실 수 있게는 계속
육 분 뒤에 지금 상태로 바뀔 것 같은데.
아, 우리 빅맨이 둘이 붙으면 또 달라져서.
아, 이게 공격, 공격 좀, 그러니까 좀 다 아는 사람이면 좀
아, 지금 꼬였어, 지금. 하니까 안 맞는 게 느껴져.
어, 천천히 하면서 하면 되는데 이게 서로 이렇게 양보하고 이렇게 어, 그거만 혼자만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이렇기 때문에.
안 맞아서. 아, 내가 벌써? 벌써 다쳤어?
누구?
몰라. 아, 동훈이.
네, 다쳤다고 합니다.
<laughs> 야, 기자야? 카메라맨이야?
시작 시간 이 분 만에 다쳤다고 합니다. 야, 이거 흘러가는데 경기? 이거 아까?
그 자유투.
잘 이 점이잖아.
아, 자유투 이 점이야?
정신 차려라, 동훈아.
안 멈춰. 아까 나 멈췄는데.
네, 재개하는 모습입니다.
<laughs> 우리가 뒷담한 거 이거 다, 다, 다 들어가겠다.
어, 하, 하, 하면 선재가
선재야.
선재가 공을 잡았네. 아, 턴오버로 과연 이어질지.
<laughs> 존나 웃기네.
과연? 어? 되도 않는 turn, turnaround였죠?
어, 혹시 예언자세요?
되도 않는 turnaround. 상대 주특기. 선재가 참 높이는 좋은데 말이죠.
그러니까 저럴 때 안 맞잖아. 저럴 때 천천히 센터가 스크린 나와줘야지 이제 공간이 비는데.
우리가 그게 힘들어.
파스 없어 여기? 거기에요.
스크린 나오는 게 힘들어.
그러니까 센터가 나와줘야 돼.
서로 안, 안 나와 버릇하니까 기다려주니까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지도 않아.
그래야지 안이 비잖아. 안이 비어야지 뭐가 돌파를 하든지 말든지 하지.
어, 너가 백구십이었어야 되는데 그러면 게임 잘할 지능, 게임 지능 높은 센터로
근데, 근데 나도 실제로 하면 안 되잖아. <laughs> 말만 잘 말도 사실 얼마나
프리스타일이다, 프리스타일. 게임에서만 쓰는.
할 줄 아는 건 스크린밖에.
선재 들으면 기분 나빠서 이제 안 하겠는데.
현재 기분 나빴어. 현재 아까 칭찬, 칭찬해줬잖아.
뭐로?
높이가 좋다고.
높이가 좋다고?
은근히 잘 딴다, 리바를.
아, 립을, 아, 그렇지. 역시 선재밖에 없지. 그 만담 듀오야?
빨리 빨리 선제
너도 만담
야, 가,
영입해.
듀오 할래?
가린다.
빨리 선제 영입해.
너도 만담 듀오 합류해. 만담 듀오 쓰고 선재 뒷담화 듀오라고 그러면.
어 몰라 힘들어.
우리 지금 엄청 서울 지금 세 팀이 다 안 맞아.
원래 와, 풀코트 근데 개 힘들더라. 와.
근데 원래 풀코트의 첫 쿼터가 제일 힘들잖아. 여기 지금
나, 나 학교에서 되게 설렁설렁 뛰어.
학교에서 근데 열 명이 모이냐?
아, 열, 아니, 반코트, 반코트. 반코트, 반코트도 하는데, 반코트에서도 심지어.
<laughs> 아, 우리 정말 안 하던 사람이 두 명이나 있어가지고.
원래 연애할 때 빠지고 결혼할 때 쓴다잖아요.
현재 플레이를 한번 보실까요? 영민이 플레이를 보실까요?
애기들 아직 산후조리랑 같이 있는 거예요?
영민이?
형수님이랑 같이?
동욱이, 아이고.
마지막으로 혼자 있는 시간이네요.
허허, 영민아.
영민이도 기분 나빠서 안 나오겠네. 아니, 너가 안 나오겠는데, 그냥.
<laughs> 너 오지 마라.
너가 안 나와. 야, 야, 걔 왜 부르냐?
왜 부르냐?
학교나 가라고 해.
아니야, 영민이가 이제 먼저 도발했어. 형편 없었다.
근데 이름이 왜 다해예요?
아, 형편 없긴 했어.
어, 그렇긴 했어.
아, 어머니.
너 삼 점 쏠 거야?
엄마 이름 나는 거야?
어?
쏠 거야? 아니,
왜? 아니, 손에 달라붙으면 잘 들어갈 거야.
그냥 계속 쏴, 그러면. 그건 안 들어, 안 들어가
너무 이쁘다.
쏠만해. 너가 쏠만한 자리에서 안 쐈어. 그냥 내가 쏘고 날려보냈잖아. 왜 나한테 쏘게 만들어? 오, 영미. 영미 이번 플레이 어때?
붙여줄 때마다 입술이 조금만 튀어나와.
아, 뭐야, 멍 때렸어.
영미 잘 들었어.
멍 때렸어.
영미 사 점이나 냈다, 방금.
야, 저기서 백 퍼센트 오른쪽으로 돌파하거든.
어, 그러네?
왜냐?
어, 선제 못 막는 것도 예언했어?
아니, 왜냐면 오른쪽에 뛰어, 비어 있었잖아. 저렇게 막으면 안 된단 말이야.
선제 약간 잘 막아, 아까, 약간 잘 막았는데?
오.
잘 좋네.
선재에게 저런 패스.
근데 우리도 아까 한 번 좋았던 공격 기회 있었는데 패스 잘 돌았어.
아니, 아니, 앞으로 나아질 거야.
오, 긍정적이네.
아, 예. 손에 달라붙어.
원래 부정적이잖아.
어, 그렇긴 해.
게임이 좀 아, 아직까진 긍정적.
아니, 뭐, 하지도 않았는데.
아니야, 진짜 지창이랑 똑같아.
<laughs> 아, 지창이나 선재 같은 팀이면은 바로 부정적으로.
아, 그러면 약간, 그렇
진짜 지창이도 봐야 되는데.
아, 선재야.
지창이 지금 삼성 고통원 같더라고.
지창이 나서 못 볼 수도 있어.
지창이 여자친구도 잘 만나?
그럼 만나겠지.
뚫렸죠?
야, 진짜 나오지 않는 지창이 뒷담화까지.
저 일부러 안 막는 건가? 못 들어가는데?
안 들어올 거라 생각해도 안.
삼 점, 삼 점이야. 네, 삼 점이요.
음, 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쓰다가 선재 지창을 넣으면 너는 고점 장난 아니야.
야, 누구 한 명, 두 명 흩어져.
어, 저분 굉장히 잘하시는데?
오, 너무 잘해. 삼 점, 삼 점도 잘 넣어.
잘, 어, 방금 지렸다.
키도 커? 백팔십이야?
저게 키 큰 사람만 가능한 플레이긴 해.
아, 그래?
어, 아니, 손 뻗으니까 닿잖아, 입이.
다리가 발등이
아, 작으면 그냥 찍히잖아.
저거 절대 못하죠, 우리는? 저거 들어갈 생각도 못하죠?
바람 타고 다닐 것 같아.
어, 또 엔드 열렸어. 네가 말하는 그거 아니야?
아, 못 봤어.
웬비가 결국 이번 시즌 끝나기 전에
아니, 또 엔드, 엔드로 들어갔어.
덴버 이겼어 걔네가.
저거는 파울할 생각을 안 하는 게 나아.
그래서 일, 이, 삼 등 공격.
뭐 하는?
팔, 구십 등 공격.
확실히 애들이 경험 쌓 조금 쌓일수록 좀 더 잘할 것 같아.
세난에서 왕따 선수. 혼자 다른 차원.
야?
근데 감독이 걔 밀어 걔로 밀어주잖아.
어, 나도 이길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걔를 그 마지막 그런 식으로 짜던데.
어우, 리바운드 좋았다.
강백호 머리 컷이다, 강백호.
영민이 갑니다.
진짜 빨간 애 있던데, 머리?
선제 좋은 들어가네.
호환이?
케이비엘에도 있어.
아, 그래요?
한국에도 빨간 머리 하나 있어.
성격 비슷한 애 있는데, 추준용이라고.
와, 득점을 많이.